어이, 어이.
개.
개 꺾어져.
꺾어져?
꺾어져, 꺾어져. 꺾어져. 이게 빨리 꺾어져야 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아, 좋아, 가자.
머리 다 나와가지고.
어, 예. 야, 이것도 승산 있는데.
뭐요?
도.
준현이 큰 거 안 나와.
아, 나와, 나와. 나, 나, 나.
걸.
걸.
미양이 걸.
걸 새로 잡아야지.
어쩔 수 없어. 자, 연민아.
야, 연민이.
두개걸 많다.
너 잡을 거 많다. 아무거나 해라. 윷! 한 번 더.
한 번 더.
윷 나왔어. 한 번 더.
미양, 연민이 뭐지? 도개 걸. 야야야, 잡았다. 야, 잡았다, 잡았다, 잡았어. 이거 잡았어. 잡았어.
안 돼.
윷. 그 다음에
백도.
백도.
윷 방거. 자, 왜 또
어.
큰일 났다.
어떻게? 이 백도.
백도. 아니.
백도는 이거밖에 없네. 할 수 없다, 야.
야, 이거 쫓아 도망가야 된다. 이거 한 마리 더 빨리. 야, 두 마리가 잡혔네. 아까 도망갔어.
잡혔어?
아, 그 이렇게 될 줄 알았나.
걸.
걸.
걸. 잡을래.
걸 잡아. 걸 잡아.
아유, 참.
아니야, 그거
걸 잡아.
걸.
<laughs>
전진을 못하네.
윷! 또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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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
거리야.
어떻게? 엉거?
업어야지.
업으면 안 돼. 업으면 안 돼.
업어야지.
무조건 잡혀.
일로 가?
너무 돌아가지, 그러면.
우리 너무 안전빵이네.
엉거봐, 아까지 거.
근데 앞에 나간 거 아니야.
도박이야, 도박.
아니, 아까 먹었잖아.
앞에 나가 아니야 아니야.
업어,
두 번째 거 가야지.
업어야지.
어부바. 어부바.
아까 먹었잖아.
아니, 아니, 아니.
어부바.
에이, 짜잖아.
어부바. 좋다.
말 끝.
좋다, 좋다. 싸, 아싸, 아싸.
편지야. 밥 많아.
현지야 거래가지고 잡아.
두 마리 잡혔어. 아유, 이거 큰일 났다, 야.
개, 개, 개.
개.
개면 돼.
개 잡고 또 해면서 또 개.
모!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일단 또 던져, 던져, 던져. 계속 던져. 모. 그 다음에.
개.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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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걸, 뭐 이거 잡혔고, 뭐 걸, 이거 누구 거야?
걸. 걸.
아니, 일단 놔봐요.
뭐, 걸.
뭐하고 걸 아니야?
아, 개, 걸, 응, 뭐 걸.
뭐 걸.
뭐 개, 걸 잡어?
아니지. 이렇게 해서 걸로 얹어갖고, 어?
뭐.
응.
도개 걸는 뭐. 이렇게
됐어. 오케이. 자.
주전이 백도만 해.
<laughs> 그럼 되는 거야?
개.
개.
백도 하고 나갈 거야 또?
수영아, 개.
개. 어, 개.
아니,
아, 여기구나.
아이 개야.
어우, 과감하네.
걸.
걸.
아,
걸 어떻게 해? 연민아, 걸 다리야지 뭐 이렇게 앞서갈 수 없잖아. 그치? 걸.
아야.
미양이, 미양이. 미양이 할 차례 아니야?
아니야.
아, 아니.
거꾸로 돌아 지금.
절로 가야 될 것 같아.
끝났어 하면.
또 잡어?
잡아, 잡아.
에헤이.
잡아.
잡았다.
태경이 또 해.
태경이. 자, 한 번 더.
야, 뭐 도개 또 잡아서 가는 거야 자꾸.
야, 발판 많다. 발판
잡을 건 많아. 유! 한 번 더 해.
저렇게 저렇게 양상을
한 번 더 해.
일단 한 번 더, 일단 한 번 더.
던지는 게 너 야마시신다.
이거 일단 자기 머리 위로 가야 돼. 머리 위로 가야 돼. 머리 위로. 그렇지.
개.
개 잡고. 개 잡고.
일단
개 잡고 또 한 번 더 해.
잡아.
개를 잡고.
보신탕 끓여 보신탕.
윷은 살아있어. 윷은 살아있어. 한 번 더.
윷 남았어. 윷 남았어.
윷 남았어. 한 번 더 해.
윷 남았어.
윷 남았어.
높이 던져야 돼. 어, 그렇지.
윷! 윷 한 번 더 해. 두윷이야. 두윷.
아니 안 돼.
두윷, 두윷.
이번 또 싹쓸인데.
두유, 두윷, 두윷 살아있어. 두윷 살아있어.
두유 개.
두유
두윷 개.
그러면
두윷 개 이건데.
잡으면 안 되나?
잡으면 되지. 개를 잡아!
일단
도개 잡아 또 해. 두유 살았어.
그래,
두유 살았어.
살아있어.
두유 살았어. 두유 살아있어. 두유 살아있어. 오케이.
아 진짜.
두유 살아있어.
걸.
걸.
야,
잡아, 잡아.
두 개 걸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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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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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유 살았어. 두유 살아있어.
난리 났네 오늘.
두유 살아있어. 두유 살아있어. 두유 살아있다. 낭만이지 마.
도.
도.
세 개.
두유 또.
두유 또.
도를 먼저 가고 이렇게 안
두 이거 도를 가고.
유 두 개.
기다려봐, 기다려봐.
이거 가면 되지.
두유 도잖아.
잡았어, 이거 잡았어. 윷 하나 살았어. 잡았어. 한 번 더.
아니, 윷을 사는 거야. 윷 하나만 더.
윷 하나 살고 하나 더야.
윷 하나 한 번 더 해.
아니, 윷 하나만 살았다니까. 지금 윷을 가면 돼.
그러니까. 잡았고.
잡고 또 가면 된다고.
또 가면 된다고?
윷으로.
이거 다 우리 거네?
그럼.
다 우리 편이네?
응.
그러면 이거를 여기서 개를 가는 게 낫고.
아니, 한 줌만 남았다니까.
한 줌 남았다니까.
쟤 도망가 뭐에 있는 거?
이걸로 가. 이거?
어.
이거 도망가?
어.
그래, 이거 도망가자. 도, 개, 걸, 윷.
됐어, 이제 끝이야.
아씨, 말이 우리 야, 벌판에 우리 말 뺏겼다. 야. 벌판에 우리 말 뺏겼어.
준현이가 나올 거라고.
어떻게?
개.
개.
예, 바로 이제 바로 이제.
준현아. 뭐 의욕을 갖고 해야지.
도.
도. 걸어.
미양아, 힘을 좀 내봐.
어떻게 이게 심하리가 없어.
그러게 말이야.
윷!
완료.
완료.
일단 완료.
완료.
뭐 사정거리야.
야, 연미 힘내라.
연민아.
또 윷 나면 이거 또 잡힌다 이거.
아!
에이, 잘 던져.
조금 이 감정을 자제해야지.
윷!
윷!
걸 아니 걸.
걸, 걸, 걸.
와, 되게 매력이 나온다.
아, 이거 도개 걸.
도개 걸.
아니지. 이렇게? 같은
도개 걸. 도개 걸.
어느 해야 되냐? 아, 그 그냥 돌아가자.
행복한 놈이.
도개.
아니야 아니야.
아니 그럼 잡히지 앞에.
이거?
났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이거? 이거 잡혀도 괜찮아.
그래요?
됐어, 끝.
그 뒤에 있는 것도 저기야?
이렇게 돌아가? 이거 다 우리 거야.
같은 편이?
다 우리 편이야.
네.
벌판에 우리 세 마리밖에 없어 지금.
해봐. 뭐요?
도.
돼지, 돼지, 도.
도 일단 하나 잡자 이제.
하나 잡고 한 번 더 해.
뭐 할수 없다. 자, 이제 또 해봐. 뭐 나올지 아니?
뭐 나올지 아니 뭐.
모윤 나오면 다 잡을 수 있어.
그럼.
아자.
걸, 걸, 걸.
잡았다.
걸.
잡고. 또 해, 이제 또 해.
도개, 걸 잡고.
자, 일단 해는 데까지 해보자.
네.
자, 또.
도.
도.
오?
올려, 올려.
어유.
쫓아온다, 쫓아온다 이제.
돌아가자.
아, 우리 쫓아온다. 우리 도망가야 된다 이제. 쓰리.
윷.
유.
유.
잡혔다.
아니야 이제.
아니야, 스텝 가는 건데 뭐.
또.
개.
윷개 어떻게 쫓아가?
개 잡아.
개 잡아야죠.
개 잡아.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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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개 잡고 한 번 더, 수익이.
자,
아우 진짜.
<laughs> 연지가 지금 안 돼. 또 잡혀가지고. 걸.
걸 잡고.
잡았네.
도개 걸.
아, 진짜.
아, 아, 견지, 견지.
아, 수영이 오빠 너무한다.
개.
개.
개 쫓아가는 거지 뭐. 이거 쫓아갈까 이거?
어떻게?
예? 이거 쫓아가지.
예.
오케이 그래.
야, 이거
하나는 이거 쫓아가고 두 개는 이거 쫓아가고.
아, 예.
중현아 하나만 올려라 우리는.
그렇지.
도.
훌륭한 거야 그거.
성민이야, 낭만하지 마, 낭만하지 마.
세게 던져, 세게 세게 던져.
개.
낭만하지 마, 낭만하지 마, 낭만하지 마.
세게 던져, 세게 던져. 세게 던져. 아, 세게 던져. 올라와, 올라와, 그냥 올라와.
어, 나 그러고 있어.
역시 태경이가 얘기가 있어.
의리가 있어? 걸.
걸. 일단 뭐 가려야지. 어차피 없으니까.
누나 잘 던져야 돼.
잡히겠다.
마음대로
뭐 나와도 그냥 아무거나 딱 잡고서는 딱 개만 안 나오면 돼.
이걸 잡으면 되지, 이거.
개만 안 나오면 돼.
개 나오면 이거
개 나와도 된다.
개
개 나와도 돼. 다 나와도 돼 그냥 아무거나.
아무거나 나와도 돼.
낭만하지 마.
개.
개 잡았어?
일단 뭘 잡아?
어느 걸로?
이거 잡았네 이거.
이걸 잡는 게 낫지.
그래 그래.
아, 말 하나 또 뺏겼다. 에이, 나 낙하는 바람에 도망갈게.
하나 나왔다.
개.
개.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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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미양이는
걸인데 봐봐 그거 봐봐 걸이잖아.
아니 아니 아니.
야, 걸.
개, 개, 개 잡은 거야.
개.
또 던져 또 던져. 개.
아, 나 아, 진짜.
내가 치고 가서 그래. 미양이 맨날 개만 나와.
또 개 났어.
개, 개, 개. 업어, 업어.
업어?
업어, 업어.
그래. 야, 최선을 다한다.
자,
자, 연민이.
나오면 없어지고 나오면 없어지고.
연민아, 해봐. 실컷.
아니 나는
아니 주땡이지.
아니야, 전리 돌아.
일로 도는 거야.
개, 걸.
걸, 걸, 걸.
걸. 연민아, 쫓아가. 이렇게. 도개 걸. 쫓아가, 그냥.
뭐?
가는 게 낫지 그냥.
열심히 가보는 거야.
뭐, 뭐. 야, 너 뭐 잘하잖아. 뭐, 뭐 나왔다, 뭐 나왔다, 뭐다. 뭐다. 걸.
걸. 도망가, 도망가.
이거?
네, 그거지, 이걸.
도개 걸.
나.
야, 오늘 한경이랑 문영이 너무 필 받는데 이거.
탄력 받았어, 탄력 받았어. 못 말려.
못 말리는 거죠.
개.
개.
개만 나와. 그치 현지야. 미양이는 계속 개만 나와.
높이 던져 이게 굴릴 확률이 많구만. 높이 던져. 이게 낮게 올리니까 더 안 돼.
걸, 아, 개, 개,
개, 개.
개 잡어.
개 잡아.
다 나가 있어, 이제.
아니, 도망가야지.
없네.
그렇지.
못 잡아.
잡히는
원영이.
야, 현재 그 미양이 내가 제일 빠르네.
그러게.
걸.
걸. 원영이 걸.
도개걸 쫓아가? 이거?
쫓아가야지, 쫓아가야지.
그래. 도개걸. 악착같이. 이거 백도 나오면 죽는 거야. <laughs> 뒷발로 그냥.
나 차이는 거야.
모!
모!
어, 웬일이야.
일단 해, 일단 해, 일단 해.
뭐 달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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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개 나오면 잡아.
기다려, 일단, 일단 기다려.
개 나오면 잡아. 개 나오면 잡아.
일단 기다려봐.
개 나오면 잡아.
아빠 저거 아직 안 올려도 되잖아. 뭐,
아니, 일단 뭐 살아있어. 일단 해봐.
뭐 있어?
뭐 남았고.
걸.
걸.
모걸. 모걸.
뭐 걸?
모로 달고, 어? 도개 걸.
그래, 그래.
아, 빠르네.
좋다. 아, 그래. 도망가야겠네, 빨리. 막이다!
백도.
백도!
백도.